네, 저 전화가 연결돼 있나요? 예, 시청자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수고하십니다.
예, 반갑습니다.
네.
어떤 종목 보유하고 계세요?
AP위성.
에이피위성이요.
예, 예.
자, 요거 얼마에 몇 프로나 매수하셨을까요?
이만 오천칠백 원에 십오 퍼센트.
음, 이만 오천칠백 원에 십오 퍼센트요.
십오 퍼센트요. 예, 예.
야, 그러면 지금 뭐 반토막이 더 난 상태네요.
<laughs> 예, 예.
시청자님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쫓아가셨어요?
모르겠습니다.
<laughs> 이 주식 투자를 하다 보면 간혹 뭐에 씌일 때가 있어요.
<laughs> 예.
뭐에 씌일 때가 있으니까 어, 뭐 이 에이피위성 같은 경우도 올해 일월 달에 만 원 하던 주가가 삼월 달에 뭐 이만 육천 원까지 갔으니까 불과 뭐 한 두 달 만에 이 점 육 배 정도 상승한 종목이죠.
예, 예. 예.
그래서 이 급등한 종목들 잘못 잡으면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게 됩니다.
예.
그래서 뭐 다음부터는 조금 쫓아가지 마시고요.
예, 예. 예.
차분하게 밑에서 잡는, 그리고 실적 부분들도 좀 확인해 보는 그런 게 조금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
예.
자, 이 에이피위성은 어, 뭐 위성에서 그 지상 저 수신 쪽, 요런 쪽을 지상기지국 쪽, 요런 쪽을 주로 하는 기업입니다. 자, 그런데 어, 이 주가가 좀 이렇게 좀 우상향하고 계속해서 좀 이렇게 위쪽으로 이렇게 가려면요, 실적이 늘어줘야 돼요.
예. 네.
하지만 이 실적 부분들이 거의 안 되는 기업입니다.
네.
보시면 자, 작년에 지금 뭐, 어, 꽤 좀 그래도 뭐 영업이익 기준으로 한 사십오억 정도 작년에 영업이익이 났는데요.
예.
올해 일 분기가 굉장히 안 좋아요.
네.
자, 뭐 매출액도 확 떨어졌고요. 올해 작년에 일 분기에는 한 구십오억 정도 매출액이 나왔는데 올해는 삼십일억밖에 안 나왔습니다. 게다가 올해 일월 달 같은 경우는 영업이익도 이십삼억으로 적자 전환을 한 상태예요. 뭐 연간 기준으로 예상치 나오는 거 보면 뭐 작년 수준이나 그거보다 조금 더 나올 걸로 이렇게 예상이 되는데 예상치로 나오는데요. 일 분기 실적을 보면 이게 나올까라는 그런 의문이 좀 찍히게 됩니다.
네.
그리고 시청자님, 제가 한 가지 좀 보여드릴게요. 왜 꼼꼼히 살펴봐야 되는지 그 부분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예. 네.
자, 보시면 여기 이월 달에 참 여기, 어, 저 최대주주 분이 저 성함이 유자 장자 수자고요. 유장수 대표고, 근데 그 특수관계인 중에 이재필이라고 있습니다.
네.
근데 저 아니에요. 예, 저 아닙니다.
네, 네. <laughs> 예.
동명이인이에요. 다른 사람인데 이월 달에, 올해 이월 달에 보면요, 이 이재필이라는 사람이 <laughs> 매도를 했거든요.
네.
주식을 많이 팔았습니다. 보면 여기서 저 뭐 일월 삼십일일 날 만주 팔고 그 다음부터도 그 다음에도 주, 주식을 계속 팔았어요.
네. 네.
이 사람 같은 경우는 아 제가 저 욕하는 것 같아서 <laughs> 좀 그런데요. 이, 이재필이란 사람이 매도를 했는데 그게 이월 달이에요.
네. 네.
주가가 만 원대 있다가 확 치고 올라오니까 이 사람은 대주주하고 특수관계인인 어, 저랑 동명이인인 이 이재필이라는 사람은 팔았다라는 얘기입니다.
네.
근데 우리 시청자님께서는 거기서 들어가셨잖아요.
네, 네.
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뭐 일월 달부터 팔았으니까 요 부분만 좀 이렇게 살펴보셨어도 아마 이렇게 안 들어가셨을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지금은 어, 좀 답답한 상황이에요.
네, 네.
이게 실적 부분이라도 좀 나오면 어, 뭐 좀 이렇게 느긋하게 기다려 볼 수 있다라고 치지만 실적 부분들도 굉장히 좀 많이 줄어든 상태이기 때문에 자, 이게 반등이 그렇게 녹록치는 않을 것 같습니다.
네.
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너무 많이 빠진 상황이니까 일단은 뭐, 어, 지금 여기서 반토막 더 났는데 여기서 쫓아가면서 매도한다라는 거는 에, 의미는 없을 것 같아요.
네. 네.
그래서 현재 상태에서는 조금 기다려 보시면 어느 정도 반등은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, 네.
그래서 뭐 한 만 오천 원 정도까지는 반등이 나올 것 같으니까요.
네. 네, 네.
기다리셨다가 만 오천 원 정도까지 올라오면 그때 좀 비중을 축소하는 전략을 말씀드리겠습니다.
예.
뭐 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물어보시고요.
네. 네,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